안녕하세요. 칼수학학원 신티입니다. 오늘은 예당고등학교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중간고사 수학 시험에 대한 해설 영상을 찍을 거고요. 모든 문항은 아니고 십삼, 십사, 십오 번하고 논술형 사 번하고 오 번에 대한 해설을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갑시다. 자, 십삼 번이에요. 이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그 다음에 직선 y는 x 더하기 삼이 두 점에서 만날 때 그 교점의 x좌표를 각각 알파, 베타, 베타 알파보다 크다라고 했고, 세 점 에이비씨에 대해서 얘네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십팔일 때 에프 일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 자, 에프엑스하고 요 직선의 그림부터 한번 그려놓고 시작하자. 자, 그럼 얘가 위로 이제 볼록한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을 거고, y는 x 더하기 삼이니까 기울기 일인 직선 이렇게 있는데, 너네가 만나서 생기는 두 교점, 그 교점의 x좌표를 알파하고 베타다 라고 하겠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요 점을 A, A, 알파, F 알파를 A, 베타, F 베타를 B, 그리고 베타를 x좌표를 가지면서 요 A의 y좌표를 y값으로 갖는 좌표를 C라고 하겠다. 자, 그랬을 때 요 삼각형의 넓이가 십팔이다 라고 준 거죠. 자, 삼각형 그려보면은 요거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요 삼각형의 넓이가 십팔이다 라고 준 거예요. 자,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자, 생각해봐봐. 이 문제의 포인트 중 하나는 뭐냐면 얘가 기울기가 일인 일차함수였다는 거야. 길이가, 기울기가 일이었기 때문에 에이씨에 대한 길이 비하고 씨비에 대한 길이 비가 일 대 일을 만족하고 있죠. 자, 근데 좌표까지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에이씨의 길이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다 라고 할 수 있는 거 알고 있어. 일 대 일의 길이 비 갖고 있으니까 너 또한 비씨 또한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럼 넓이는 끝났네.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식 설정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알파하고 베타가 누구였어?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하고 만나서 생기는 교점의 x좌표였단 말이야. 그럼 교점의 x좌표는 방정식의 실근하고 똑같잖아. 자, 그러면 너하고 너하고 같다라고 했을 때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다고. 자, 넘기자. 그럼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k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라고 이제 하면은 요 방정식의 두 근 또한 알파 베타다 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이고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k 더하기 삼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자, 그러면 s가 이분의 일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인데 이게 두 근의 차잖아. 근데 우린 이런 거 알고 있다? 두 근의 차는 합의 제곱에서 빼기 네 배 두 근의 곱, 이렇게 하면은 얘 바로 찾아줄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니까 제곱해서 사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알파 베타 곱한 거는 마이너스 k 더하기 삼이니까 삼 마이너스 k. 자, 그럼 계산을 좀 해주면 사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되겠네. 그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된 거고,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케이 마이너스 팔은 십팔이다. 요거 풀어주면 되죠? 자, 그럼 사 케이 마이너스 팔은 양변 이 곱해주면 삼십육이고, 자, 그럼 사 케이는 사십사니까 우리의 k 값이 나왔죠. k 값은 십일이구나. 이렇게 이제 나왔네요. 자, 그럼 k 값 나왔으니까 에프엑스를 완성시켜 줄 수 있겠네. 자, 우리의 에프엑스는 자, 위에다 쓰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 답에서 최종 구하라고 했던 거는 에프 일이거든요. 뭐 일 넣는 거고, 의미상으로는 계수하고 상수항의 총합이니까 자, 계산해주면 십삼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정답은 오 번이다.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는 뭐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식 설정할 수도 있다도 중요하지만, 이 차 함수하고 요 일 차 함수가 만나서 생긴 두 교점 알파, 베타에 대해서 에이비에 대해서 얘가 일단 기울기가 일이었기 때문에 밑변하고 높이에 대한 설정을 이렇게 간편하게 할 수가 있었다. 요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자, 다음 문제 십사 번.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모든 정수 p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x축에 접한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일하고 오 사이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사이다 라고 했어. 일단 가조건부터 봐보자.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축에 접한대. 그러니까 x축에 이렇게 접하는 거잖아, 말 그대로. 그러니까 여기가 대칭 축에서 x축에 접하는 거 맞지? 그래서 얘를 내가 잠시 완전제곱 형태로 좀 고쳐봤더니 얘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큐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p제곱까지 있어야지. 그치? 이 p제곱하고 여기 사라져야 되니까. 근데 얘가 x축에 접하기 때문에 사실 이만큼이 그냥 다 얼마다? 영이다. 그러니까 우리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p에서 함수값은 당연히 영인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나 조건을 봐봐. 일에서부터 오 사이에서의 최소값은 사이다 라고 했으니까, 아, 우리 대칭축이 지금 p인데 이 p가 이 범위 안에는 있을 수가 없겠구나 라는 게 되는 거죠. 그죠? 왜? p에서의 최소값은 무조건 영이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상황은 크게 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 일에서부터 오가 이런 식으로 잡혀 있을 수도 있고, 일하고 오가, 아니면은 일에서부터 오가 이런 식으로 잡혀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축을 기준으로 축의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축의 왼쪽에 오가 있을 수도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상황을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하자. 자, p가 오보다 크다. 요렇게. 자, p가 오보다 크면은 오에서 최소값 나오는 거 맞지? 그지? 그래서 에프 오를 좀 계산해보면 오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될 거고, 그게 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오 마이너스 p의 제곱이 사니까 전개하지 말고 그냥 오 마이너스 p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다. 요거 이제 풀어주면 되죠. 그래서 p값은 칠이 나올 수도 있고 삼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자, 그러면 p는 오보다 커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만족하는 p는 칠이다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p가 일보다 크면, 아니 일보다 작으면, 자, 그러면 그때 최소값은 어디서 나와? 일에서 나오죠? 그래서 에프 일이 사다를 풀어주면 되지 이번에. 그럼 얘도 일 마이너스 p의 제곱이 사다 풀어줄 거니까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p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를 만족하는구나. 자, 따라서 만족하는 p값은 얼마지? 삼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도 있구나. 자, 근데 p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p값으로 되는 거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칠하고 마이너스 일 두 개가 우리의 p값이 되는 거고, 더해달라 라고 했으니까 얼마? 육이다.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풀어줄 수 있어요. 자, 십오 번. 자, 십오 번 얘는 어, 내 기억으로는 이제 교육청 기출문제인데, 이게 동탄고등학교도 이십일 년도 중간고사 때 요거하고 이제 똑같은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자, 일단 보자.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양수 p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그때 동탄고 기출 찍을 때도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가조건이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나중에 수투도 배웠는데 그때 다항함수나 다항식의 설정을 요런 아이디를 이용해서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거든. 자, 그게 이제 뭐냐면 이거야.
좀 기초적인 것부터 얘기하고 그냥 갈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엑스제곱 플러스 이로 각각 나눈 나머지는 모두 너다라고 했어. 그럼 우리가 이런 얘기 할 수 있다고. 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어떤 몫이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저 피세제곱 더하기 삼 피의 제곱 마이너스 십 피 마이너스 사십이가 나머지인 거야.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도 어떤 몫이 있었을 거고, 나머지는 피의 세제곱 플러스 삼 피의 제곱 마이너스 십 피 마이너스 사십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에프엑스 입장에서 이 덩어리를 잠시 내가 별값이라고 좀 할게. 이 덩어리를 별값이라고 좀 할 거라고. 그럼 넘겨. 그럼 마이너스 별이라는 걸 했더니 에프엑스 마이너스 별이란 다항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별은 엑스제곱 플러스 이로도 나눠 떨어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별이라는 어떤 다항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엑스제곱 플러스 이를 둘 다 인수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별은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엑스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이렇게 하면 삼 차식이죠? 근데 에프엑스가 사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딱 잡아줘서 사 차식이 되겠구나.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근데 이 마이너스 별은 내가 다시 좀 넘겨서 플러스 별 이렇게 써줄 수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자, 그냥 처음, 처음부터 가나 조건을 본 다음에 가조건을 본 다음에 에프엑스에 대한 식설정을 이렇게 가져가는 게 포인트였다는 거지. 아, 너하고 너로 나눴을 때 모두 나머지가 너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엑스제곱 플러스 이 그리고 다 사 차 함수가 돼야 된다, 사 차식이 돼야 된다 라고 했고 최고차항 계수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사실 여기는 x 더하기 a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p의 세제곱 더하기 삼 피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마이너스 십 피 마이너스 사십이다 이렇게 식설정을 가져갈 수 있냐, 요거를 묻는 조건이었어요. 자, 그러고 나서 나에서는 에프 이하고 에프 마이너스 이가 똑같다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이하고 마이너스 이를 넣자. 에프 이는 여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그 다음에 이 들어가면 이 더하기 a 이렇게 할 수 있고, 얘는 좀 기니까 잠시 별값이라 좀 할게요. 자, 에프 마이너스 이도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오에다가 곱하기 사 마이너스 이 더하기 a 그 다음에 더하기 별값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두 개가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자, 이 두 개 갖다 풀어주면 이건 어차피 지워질 거고, 약분할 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약분해주고 사, 사 약분해주고, 그래서 남아있는 건 이 더하기 이하고 a 더하기 이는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a, 이렇게 해서 a 값을 좀 찾아주면 되겠네. 그러면은 얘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십 더하기 오에이고, 그럼 얘 넘겨서 사에이는 십이니까 아, 우리 a 값이 삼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a 값이 삼이야. 여기가 삼이 나왔다고. 자, 그러면은 요 놈 이렇게 다시 계산해주면 우리가 에프엑스를 이렇게 식을 조금 정리해 줄 수가 있네. x제곱 마이너스 구, x제곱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더하기 p의 세제곱 더하기 삼피의 제곱 마이너스 십 피 마이너스 사십이, 이렇게. 그죠? 자, 이제 마지막 다조건을 보자. 다조건에서 뭐라고 하겠냐면 x 마이너스 루트 p는 에프엑스의 인수이다 라고 했어. 그러니까 f 자리에다가 루트 p를 넣어주는 순간 얘가 얼마 되는 거야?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루트 p를 넣자. 자, 그러면은 루트 p 넣으면은 p제곱 마이너스 구, 아니 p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루트 p 넣으니까 p 마이너스 구, p 플러스 이, p 마이너스 구, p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p의 세제곱 더하기 삼피의 제곱 마이너스 십 피 마이너스 사십이는 영이다. 요거 이제 풀어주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제 정리를 좀 해주면 p의 세제곱, 그 다음에 p의 제곱, 여기 삼피의 제곱이니까 사피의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마이너스 구 피 플러스 이 피니까 마이너스 칠 피죠? 마이너스 십 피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칠 피, 마이너스 십팔에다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육십은 영이다 라고 해가지고 요 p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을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육십의 양의 약수하고 음의 약수 중에서 적당한 거 대입해서 영 만족하는 거 찾을 건데, 우리가 어차피 객관식 풀 거잖아. 그러니까 선지에서 조금 힌트를 얻으면 되겠죠. 그럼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적당히 대입해서 영 만족하는 거 찾을 거야. 딱 봐도 일, 이는 좀 작아 보이고 삼, 사 정도로 보이는데 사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사 한번 넣어보면 육십사 더하기 얘도 육십사, 얘는 마이너스 육십팔, 얘는 마이너스 육십이니까 딱 빵 되는 거 보이지? 그지? 자, 그래서 p값은 얼마일 수밖에 없다? 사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clears throat> 자, 넘어갈게요. 십구 번. 자, 십구 번 논술형 사 번이고, 그림과 같이 비씨의 길이가 십이고 높이가 팔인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피큐알에스가 있다. 직사각형 피큐알에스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설명하여라. 자, 비씨의 길이 십, 여기 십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수선 딱 내렸을 때 이 길이가 팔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그리고 피큐알에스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밑변하고 높이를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밑변하고 높이를 우리가 각각 에이비라고 놓자. 자, 요만큼 A, 그 다음에 요만큼 B 이렇게 놓자고. 자, 그럼 삼각형의 넓이 S는 A 곱하기 B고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자, 문자가 이렇게 두 개가 살아있잖아. 거의, 거의 대부분 이 두 문자의 관계식을 찾아가지고 한 문자에 대한 식으로 바꿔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자, 그럼 이 도형적인 상황에서 에이비의 관계식을 찾아줄 건데 닮음이죠, 결국에. 자, 여기도 A고 그 다음에 여기는 팔 마이너스 B다라고 할 수 있지. 전체가 팔이고 요만큼 또한 B일 테니까. 그럼 삼각형 에이피에스하고 에이비씨하고 닮았잖아. 그래서 A 대 팔 마이너스 B는 큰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밑변 십 대 높이 팔이니까 십 대 팔은 오 대 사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닮음을 이용해서 에이비 사이의 관계식을 이렇게 찾아줄 수가 있다. 자, 그럼 내항 외항에 곱해주면 팔, 오, 사십 마이너스 오비는 사에이다 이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요거 이용해서 한 문자에 대한 식으로 좀 바꿀 거야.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약간 계산의 팁을 줄 건데 사에이가 사십 마이너스 오비다 라고 쓸 수 있잖아. 그러니까 조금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봐봐. 그냥 사에이비라고 하고 사분의 일 이렇게 억지로 만들어줘. 뭐 그럼 같은 거잖아. 그럼 사에이 대신 통째로 그냥 사십 마이너스 오비를 넣어주면 되잖아. 그럼 사분의 일 b 사에이 대신에 통째로 사십 마이너스 오비를 넣어주면, 자, 여기서 우리가 b에 대한 이 차식으로 이제 표현을 바꿨죠. 그래서 b를 이 차 함수라고 생각했을 때 저놈의 최대값을 찾아줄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전개하는 것도 좀 나쁜 사람이고 그냥 영이라고 생각했을 때 b축과의 교점이 영도 있고 팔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고. 이렇게 얘가 b축이고 그 다음에 영에서 한번 만났고 팔에서 한번 만났고, 그럼 위로 볼록한 거 보이지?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자, 그랬을 때 당연히 b가 얼마일 때 축인 사에서 최대값을 갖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b는 <clears throat> 사일 때 최대값 계산하자. 그럼 사 넣자. 그럼 날라가고, 그럼 사십에서 이십 빼면 되니까 최대값 이십이구나, 이렇게 이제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상의 팁을 좀 알려줬고, 그 다음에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서술형을 쓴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나서 b라는 문자가 실제로 범위를 갖고 있죠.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b는 높이였기 때문에 영에서부터 팔까지, 그죠? 그래서 이런 거를 꼭 체크해 주는 게 좋아요. 그쵸? 그래서 물론 우리는 대칭축에서 최대값, 최소값이 나온다라는 거 알고 있지만 서술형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 b의 범위 같은 것도 정확하게 체크해야지 감점을 안 당할 거다. 자, 그래서 좀 꼼꼼하게 풀고 넘어가는 문제였고, 자, 마지막 이십 번. 자, 이십 번 논술형 오 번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를 모두 구하고 그 과정을 설명하시오 라고 했네. 자, 가에서 에프이는 영이다 라고 했네. 그럼 얘가 나한테 해준 얘기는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일 차식을 인수로 갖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 나에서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얘로 나눠 떨어진다 라고 했네. 자, 그럼 이렇게 할 수 있네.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를 하면, 야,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죠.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x 플러스 일하고, 그 다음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는다 라고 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을 거고, 그럼 얘도 이 차식이고 얘도 이 차식인 거 맞지? 얘도 에프엑스가 이 차식, 에프엑스 이를 빼봤자 얘도 이 차식, 이 차하고 이 차 곱하니까 사 차식인데 일단 세 개의 일 차식, 그러니까 여기서도 얘가 나머지 일 차식의 구조를 갖고 있겠다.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랬을 때 가능한 모든 에프엑스를 찾아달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케이스는 크게 세 가지일 것 같아. 에프엑스가 일단은 엑스 마이너스 이는 무조건 갖고 있고, 요 놈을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요 놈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을 가지고 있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자, 근데 여기 지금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에 최고차항계수 우리가 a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a 이렇게 이제 적어줘야겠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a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a라고 하지 말고 k라고 하자. 그냥 k 이렇게. 그래서 요 놈의 이차항 계수를 내가 모르니까 k라고 설정해놓고 가야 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우리가 확실한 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을 갖고 있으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겠죠? 그래서 얘를 영으로 만들어준 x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할 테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는 영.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다를 이용해서 k값을 결정해 줄 수가 있는 거야. 자, 넣어보자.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단 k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죠.
자, 그게 얼마가 나와야 돼? 이가 나와야 되니까 아, 우리의 k값 얼마 나오죠? 육분의 일이 나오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 하나 완성됐네요. 따라서 에프엑스는 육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하면서 에프엑스 하나 완성. 자, 두 번째 케이스. 이번에 에프엑스가 k라고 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x 플러스 일을 갖고 있는 경우를 생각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이번엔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갖고 있을 테니까 에프 삼이 이다를 풀어주면 되죠. 자, 그래서 삼 넣어보자. 에프 삼은 k. 자, 삼 넣으면 일이고 삼 넣으면은 사니까 사 케이네. 사 케이는 이니까 k 값은 이분의 일이 나오죠. 그러니까 에프엑스 하나 더 완성됐네. 이분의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또 완성할 수 있고, 마지막 삼 번. 삼 번 여기다 쓰자. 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에이엑스 플러스 비를 인수로 갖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만큼이 에프엑스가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거꾸로 이만큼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었다라고 생각해도 괜찮죠. 자, 그래서 마지막 케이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쟤도 일단 k 넣어주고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에프 이는 영이다. 이렇게 해서 k 값을 찾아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넣자. 그럼 여기다 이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는 k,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죠. 이 넣으면 삼이지? 삼. 그래서 k 값은 어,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우리 에프엑스는 삼분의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 x 더하기 일 더하기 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총 세 개가 나오는 거야. 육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곱하고 이까지 더해준 게 에프엑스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총 세 개의 에프엑스가 나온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예당고등학교의 기출문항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